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내가 전에 그들을 뽑아내고 부수고 무너뜨리고 멸망시키고 재앙에 빠뜨리려고 감시를 늦추지 않았으나 이제는 내가 그들을 세우고 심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레미야 31장 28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참고 견디십시오. 보십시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리기까지 오래 참으며 땅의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야고보서 5장 7절입니다. 주님은 맨 처음이자 과정 그리고 목적입니다. 모든 일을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좋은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에 복을 내려주셔서 잘 이루게 해 주십시오. 내가 유용한 것을 구축하고 가르치고 돕는 일을 잘 이루도록 해 주십시오. 요한 아모스 코메니우스 테오도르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